안녕하세요, 대리입니다. 오늘은 계속 제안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글씨 쓸 때는 이 마커가 좋더라고요. 카카오 이모티콘, 그쵸? 콘. 자, 요거를 왜 우리가 계속 제안해야 되나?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이게 상시 모집 공모전이잖아요, 그죠? 상시 공모전 매주마다 리셋됩니다. 그죠? 그래서 매주 뭐 50개 정도 뽑잖아요. 그래서 뭐 1500에서 뭐 800인가 요즘에 이 중에서 50개를 뽑는 거예요. 매주 경쟁해서 운이 좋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떻게 생각했냐면, 자, 제가 이제 사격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비유를. 이제 사격할 때 과녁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과녁이 있어요. 여기. 이 과녁 맞춰야 돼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이제 요거를 맞추는 거예요. 땅에 이렇게, 그죠? 이 쏘는 게 우리는 뭐예요? 여기 제한이죠. 그죠? 근데 이게 문제가 이제 여러 명이 쏜다는 거죠. 아주 여러 명이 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예를 들면 뭐 1000명이 뭐 1500개를 제안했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과녁 정중앙으로부터 안쪽에 맞은, 제일 가깝게 맞은 사람부터 50개, 그러니까 50명을 뽑는 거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일단은 생각을 한 게, 첫 번째로 일단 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이제 제안인 거예요. 일단 제안을 해야 돼요. 막 될까 안 될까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일단 뭐 쏴야지 맞을 거 아닙니까? 제안을 해야지 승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제안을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 운이 좋으면 운이 좋으면 우리가 쐈을 때, 운이 좋으면은 많이 쏘면 가운데 맞을 수 있잖아요. 그쵸? 생각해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이 좋으면 승이 될 수 있으니까 계속 제안을 하는 겁니다. 이 운적인 요소를 무시 못합니다. 저도 한 현재까지 8개 중에 한 두세 개는 운이 좋았다고 봐요. 대진운이 좋았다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많이 하는 게 좋고, 세 번째로 쏘면 제안하면 실력이 늘잖아요. 뭐든지. 그죠? 많이 하면 실력이 늘어요. 그리고 우리가 실패했어도 배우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죠? 이런 견본이 저는 많죠. 그죠? 저는 8개 승인됐지만 중복, 어쨌든 중복도 제한이니까 다 4번씩 제한한 것도 있어요. 그런 거 포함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저는 160번을 제한했습니다. 이상. 그러니까 20번 제한하면 한 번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10개월이에요. 10개월. 10개월 동안 했으니까 1개월당 한 달에 16개를 제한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틀에 한 개 꼴이에요. 1개월에 6개 꼴이니까 그래도 어쨌든 간에 한 달 반이면 한 개가 승인되는 셈이잖아요. 나쁘지 않죠. 그렇죠. 그리고 시간이 저는 한 개당 두세 시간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노력 대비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간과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냐면, 유의점. 첫 번째로 너무 느리게 그리는 거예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처음에 그리면 느릴 수밖에 없지만 계속 이 상태면 안 돼요. 이 말은 시도 자체가 적어요. 그쵸? 시도가 적고 총을 조금 쏘는 거래요. 총알이 몇 발 없는 거예요. 그쵸? 거기서 맞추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로 과녁을 보고 쏘라. 이 말은 뭐냐면 너무 분석이 안 된 경우가 있어요. 카카오톡 이모티콘은 어떤 특징을 가져요. 확실히. 예를 들면 나라마다 원하는 게 있고 주요 고객층마다 원하는 어떤 그런 상이 있어요. 그죠? 이모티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분석을 하고 이미 출시되고 인기를 끌고 있는 것들을 알아보고 거기와 그거와 자기 거를 비교해보고 견주어보고 해야 돼요. 이게 저를 이제 돌아보면 여러분 하고 싶은 것과 잘하는 거 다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것과 팔리는 건 달라요, 그죠? 저는 이제 계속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인이 적은 거죠. 물론 이제 저도 점차적으로 이제 이걸 많이 그려보면은 이제 한이 풀립니다. 그리고 싶은 걸 많이 그려보면. 그래서 이제 점점 이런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거. 그래서 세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 피드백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하든 다른 사람에게 받든 어쨌든 피드백을 받는데 장점을 받으시는 거를 비추합니다. 말고 단점. 단점을 가지고 하고요. 이제 두 가지 방법인데, 단점을 잘 말해줄 수 있는 친구나 지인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 단점을 보려면 자기가 그리고 나서 애정이 떨어졌을 때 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좀 애정이 가잖아요. 공을 들였으니까. 근데 한 2, 3주 미승인되고 또 한 주도 지나고 나서 나중에 보면은 이제 애정이 좀 식은 상태에서 자기 시안을 보면은 단점이 좀 보이죠. 그런 방법으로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좀 실패 계속 제안을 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이제 제 시안들의 어떤 발전 과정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이게 저의 처음 제안한 거죠, 거의. 근데 이거 보시면, 아이패드 사고 처음 한 거죠. 이거 이제 아이패드 사고 너무 재밌어서 막 그려본 거예요. 이걸 보고 바다, 꿈나라, 도대체 어디에 쓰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죠. 떨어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정확히 알지 못해서 그렇지 어렴풋이 알고 있어요. 어디야 라는 그런 걸로 했는데, 떨어졌죠. 나름대로 재밌게 그렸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시도를 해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했는데, 요거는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갔죠. 이게 잘 모르는 거예요. 24개를 다 움직이는 걸로 했죠. 이런 거 보면은 얼마나 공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죠? 이런 것도 여러 가지 기능을 배우고 해봤던 건데, 이제 이게 떨어진 이유는 지금 분석하면은 너무 패러디인데 그 어떤 특정 인물이 연상되면 안 되는데, 박진영 그대로 이제 트레이싱 한 거니까 그대로 보이고, 유세윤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차인표인가? 네. 정준하 이런 식으로 좀 이런 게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것도 그거예요. 누구지? 축구선수? 바니스텔루이? 예, 이런 거. 이런 게 좀 문제가 됐었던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좀 아쉽네요. 이런 식으로 또 시도를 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요게 그 다음에 또 한 달이 지난 다음에 많이 제안하던 것 중에서 뭐 이제 나름대로 공을 들인 건데, 이런 도깨비 캐릭터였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혐오감을 줄 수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 만장일치제 승인 그거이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가 있죠, 그쵸? 이런 거. 그래서 좀 이렇게 혐오감을 줄 수 있으면 안 된다. 이걸 깨닫기가 참 오래 걸렸어요. 저는 이런 걸 그리는 게 재밌거든요. 근데 재밌는 거와 승인되는 건 별개다. 네, 그러다가 이제 대뜸 이렇게 승인이 됐어요. 근데 이제 요 되게 단순한 미안 컨셉이 승인이 되면서 제가 더 감을 못 잡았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그려도 되는구나. 이렇게 막 그려도 내가 원하는 걸 그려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런 게 제가 원하는 거거든요. 이런 게. 그래서 이런 걸 그려서 계속 계속 이런 거를 계속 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을 못 잡으니까 자꾸 이런 것들을 했던 거예요. 이런 그림체 있죠? 이런 그림체가 좋아요. 근데 뭐 승인이 안 됐죠? 지금 봐도 모션은 좋은데, 네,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통해서 안 되는 거 왜 안 되는가, 이 혐오감을 줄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깨달은 거예요. 이게 이제 제안했던 것도 이렇게 제안한 것도 있고, 승인이 이게 그 다음에 움티가 처음 됐죠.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와서 이제 되짚어 보면은 이제 컨셉도 리듬 타는 게 통일돼 있고, 어떤 표현도 이게 이제 마인드맵 하고 나서 한 거거든요. 자주 쓰이는 어떤 표현들 이런 것들을 많이 썼고, 그 다음에 지금 와서 깨달았는데 굉장히 이모티콘이 부정적인 상황에서 안 쓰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긍정적인 표현이 많기 때문에 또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얼굴 자체가 뭐 혐오감을 주진 않잖아요. 그쵸? 매력이 부족할 수는 있어도. 그래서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것 같다. 여러분도 이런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이후로 또 엄청난 미승인이 있었어요. 저는 미승이 워낙 많아서. 근데 이제 맹꽁이가 그 다음에 됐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자본의 어떤 흐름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점눈이나 어떤 동글동글한 외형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어떤 소비자 구매층의 요 니즈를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제 감을 잡았으면 좋았는데 그러지 못하고, 네, 요게 승인되면서 또 감을 못 잡았어요. 지금 독이 된 것들이 몇 개 있어요. 돌아보면은 이렇게 지금 외모가 이제 귀엽지가 않죠. 이런 거는 사실 많이 안 팔렸거든요. 확실히 색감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그래서 이 이후로도 이런 약간 병맛을 많이 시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게 되는 이유는 좀 표현이 좀 잘, 뭐랄까? 표현이 좋았다, 구성이 좋았다, 캐릭터가 좋았다기보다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이 헤매다가 또 여러가지 클래스 102도 준비하고 하면서 이제 많이 못했죠. 그러니까 정성이 더 떨어진 거지. 안 그래도 대충은 아니고, 안 그래도 좀 빨리 하는 편인데 고민이 더 부족하니까 시안의 어떤 완성도가 계속 떨어지는 상태였다가 요즘에 다시 이제 자본의 물결을 받아들인 게 이제 이런 거예요. 완전히 점눈에 이제 동글동글한 거 자본의 물결을 완전히 받아들였죠. 이거 포함해서 더 받아들인 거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자본의 물결을 잔악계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볼터치는 못하고 있어요. 차마 못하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 처음에 제가 그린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 이 친구는 굉장히 혐오감을 주지 않죠. 그리고 호불호가 없잖아요. 이런 거는 컨셉만 좋으면, 그쵸? 이런 식으로 저도 맞춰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일단 계속 제안을 해보시되 안 되는 거를 저보다 좀 빨리 캐치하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100번을 하고 실패해서 깨닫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 분석을 더 잘해서 그리고 싶은 걸 그리기보다는 팔리는 걸 잘 분석하셔서 이미 인기작을 잘 분석하세요. 그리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잘 파악하는 게 제일 첫 번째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도 좀 많이 이렇게 했죠. 이렇게 이런 것도 떨어진 건데 이것도 이제 귀염이 좀 덜하죠. 아직까지 못하다가 이제 아예 잔악계 지금 요번에 제안한 건데 저도 이제 어느 정도 포기한 거예요. 제가 그리고 싶어서 그린 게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그냥 어떤 진짜 소비자의 니즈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그린 겁니다. 저 같은 건장한 남자가 이걸 그리면서 재밌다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laughs> 아닌가? 근데 이걸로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건 재밌어요, 물론. 근데 이거보다 저는 좀 더 병맛이나 좀 재밌는 그림을 그릴 때 더 좋다는 거, 그런 거죠. 어떤 개인의 취향보다는 요즘에는 저도 맞춰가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트렌드가 있으니까 맞춰가려고 노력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일단은 이거 제안을 해보는 겁니다. 제안을 해보고 승인이 되든 안 되든 여러 번 제안을 해보고 사격을 하듯이 자꾸 잘 쏘려고 혹은 자꾸 잘 제안을 하려고 승인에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하는 과정 속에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벌써 이렇게 15분이 넘어가는 영상이 됐네요. 네, 항상 열심히 하시는 작가분들, 네, 항상 응원하고요. 저는 저 혼자 승인을 휩쓸 수도 없고 그런 능력도 없지만 여러 명이 같이 기쁨을 나누면 좋겠어요. 이게 카카오 이모티콘 자기가 만든 거를 이렇게 등록되고 그걸 써본다는 거 경험 자체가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어차피 한 번 사는데 그런 경험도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다들 너무 지치지 않고 더 나가 떨어지기 전에 승인이 되셔서 또 기쁨을 느끼고 이런 그림 그리기 활동을 지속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번에 구독자 피드백을 했는데 당사자도 만족하셨고 다른 분들도 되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셔서 피드백 2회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이전에 못 해드렸던 분을 먼저 해드리고 3회는 새로운 분을 또 추첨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네, 오늘 좋은 밤 되세요. 안녕.